그래도 좀 할만하지 않을까?
영감스러운 전투를 준비하게.
여기 여기 여기.
일단은 후퇴하겠다.
공포의 군주 앞에
내가 봤을 때 시야 싸움 답 없다.
말은 필요 없다.
언데드 말.
행동으로 보여줘.
그 창백한 말 보십시오.
너무 창백해.
버틸 수가 없다.
버틸 수가 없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아, 탑도 내가 서야 돼. 저 족같은 곰새끼 상대해야 되네.
내가 도와주지.
나만 여기서 시야? 나머진 다 아래.
쓱 다시 살라.
금방 도착한다.
쑥 다시 삶아.
좁은 곳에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디아블로 전혀 못 들어갔는데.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잡았나? 잡나? 잡나? 오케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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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탱커.
아깝다. 그거 했어야 돼.
아, W 안 나왔어. 아씨.
그거 했어야 되는데. 디아가 Q만, 레, 저 누구냐?
공허에서 내가 돌아왔네.
임퍼 맞아?
얘를 죽여. 아니, 그냥 렉살한테 대가리 박았으면 잡았는데 이거.
딘 라자가
아유, 디아가 좀 메롱한데 벌써부터. 요한나한테 Q 박은 거부터.
아니, 근데 요한나한테 Q 박은 것까진 좋은데, 아나한테 넘기기를 했어야 되는데.
얘 공성 먹는데?
아루나라자.
우리 공성 같다. 우리 공성 같다. 가자, 가자, 가자. 나 내려갈게요.
조금만 기다려.
가자, 가자. 안 노리네?
배경이
다음에 안 노리겠지. 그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나 이거 그냥 먹을게.
시비 걸만한 것 같아.
이거 먹을게, 그냥. 괜히,
됐다. 됐다. 여기까지 하고 빠지면. <clears throat>
새로워진 기분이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
아씨, 내 구슬. 왠지 렉사르 솔투 하고 있을 것 같지 않아?
운명은 정해져버리라.
아니, 아니, 여기 탑에 있어.
탑에 있다고?
명예가 이끄는
응. 지금 갔는데. 가볼까?
어, 가보자. 나도 가보. 내가 먼저 가보. 어? 아니네?
아, 여기 있는데? 오는 거? 오는 거? 밑에. 저기 있는데? 이제 슬슬 올 것 같지 않아?
와,
가자, 가자, 가자. 곰 멀리 있을 때, 곰 멀리 있을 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laughs>
<laughs> 나이스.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
야, 이 렉사르가 똑똑한 앤지 아니면은 그냥 아예 그냥 몰라갖고 안 한 건지 투사를 안 먹었네.
이 운명은
야, 너 뭐냐?
정 그렇다면
얘 없어? 쉴드?
예,
어? 아, 아니다. 쉴드 어디서 쓰고 왔나 보네. 이제 쓴 거 보니.
때마침
아,
아, 까비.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노려보자고? 우리 캐릭터 없어.
후퇴해야겠다.
우리 캐릭터 없어, 친구야. 나 안 가, 나 안 가. 너 못 살림?
아, 왜 저렇게 깊이 들어간 거야?
<clears throat> 사 먹은 거 뻔하니까 그냥 넘어간 것 같은데.
쉣.
명예가 이끄는 길.
위라도 제대로 먹자.
곰 죽이죠.
운명은 바로 잡으리라. 도와줘서 고맙다.
못 죽이고. 곰 졸라 단단한데?
아이, 나 워몰이 나와야 되는데.
도와줘서 고맙다.
안 와? 안 와? 안 와? 그치? 나이스.
공허가 넓다.
곰 죽이. 오케이.
어둠이 점점 더
와, 이거 투사 라인이라 이번 거 졌으면 개멸망했는데 다행이다. 테사가 못 가가지고.
예.
내 소명은
아니, 테사야.
아우.
벽 부수고 있냐? <laughs> 네가 뭐 나지보라도 돼? 어?
음.
어둠이여, 내 검을 인도하라.
뭐야?
좀 무린가?
나 없는데?
오케이. 다 죽였습니다.
뭐야, 씨, 미친. 왜 잡고 있는 거야? 뭐야?
아나를 먼저 죽였어.
어, 야, 이거 우리 상대 공성 먹자.
그대를 향해 가는 중이다.
오케이. 그냥 힐 받고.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나 우리 공성 칠게요.
응. 게이득 봤는데? 아, 뭐 이상한 거 날리고 있어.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
아, 힐러가 아나라서 할만한 것 같은데? 물어주기 딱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저 건방진데 한 번 더? 저기?
응, 너.
정 그렇다면
이건 남 이두고. 아, 대류였어 씨발.
데려라고? 뭐야, 13stack이야?
<laughs> 아, 여기서 갑자기 분위기 대류가 나온다고?
미친놈.
아니 이거 죽이죠 이거. 여기 렉사르.
다시 산다.
죽였다 이거. 제 <laughs> 불쾌한 노멀.
<laughs> 아, 너무 불쾌해.
너무너무 불쾌해. 이거는 울트라다 이거. 울트라 가게.
행동할 때다.
알아서 먹겠지? 같이 먹을까? 난 그냥 미리 내려갈래.
아, 근데 지금 타이밍 투사 좀 에반데?
그러니까 사 먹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썼는데.
어, 뭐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줘야 돼. 차라리 이 뒤에서 애매하게 합류하려고 하는 애들 자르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렉살이 있는데? 아. 요한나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이거 죽이자. 아 있구나. 미안하다 야. 왜 불작을. 나도 걸로 갈게.
오우, 야, 어떻게 알았어?
야씨 똑똑한데? 아니 얘네 어그로 끌리네.
나 그냥 이거 먹고 있을게. 못 잡지? 잡나?
못 잡는데? 내가 죽겠는데? 아 이거 너무 급한데? 방금.
어, 그래도 다 먹긴 먹.
아 이거 투사 먹은 거 좀 에바였는데.
그러니까. 투사를 먹으면 안 됐어. 이러면 얘네 우두잖아.
일단 물러나겠다.
<clears throat>
<coughs> 와, 근데 어떻게 그 위치를 알고 있었네? 내가 보였나?
그냥 가물 한번 쏜 거 아닐까?
아, 야, 야.
야야야야. 이거 죽으면 대참사인데. 아 미친놈. 뒤에? 애매하게 있노?
운명을 가로질러
뭐야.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주어진 길
튀자, 튀자, 튀자.
나 그냥 이거 먹을래. 아니 루시오야 그래도 그렇지. 내가 여기서 공성 먹는다고 홍보할 필요는 없잖니. 돌격병 끌고 와서. 아 이거 올 것 같은데?
훌랄라단.
가야 돼?
안 오네. 다행이다. 왔으면 위험했는데. 어? 미드 시아탑 먹은 거 가져. 시아탑 시아탑.
아, 없네 아무도. 빼야겠다.
아씨, 대료를 완성했잖아 심지어.
<laughs>
난 젤라를 섬긴다.
위에 렉사르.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야.
아, 이제 앞문들이 다 살아있으니까 들어가기가 영 힘드네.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아나 지금 전장이 탈했거든?
이거 타커 죽여. 그렇다 이거. 아니 렉사르야 너 안 꺼져? 그래 곱게 곱게 꺼져야지. 아 씨발 근데 양옆으로 캠프 몰려오는 거 봐. 족같네. <laughs>
내가 막으러 갈게. 보순 막으러 가야겠다. 아씨 이거 우리
렉사르 먹으러 갈 것 같은데요? 얘네 먹으러 왔다. 2대2. 하나도 있을라나?
나 얘 투석기만 지우고 바로 갈게요. 가볼래? 가볼래?
지금? 아직 라인 없을 때? 아 하나 있는데?
응, 그렇다.
하나 있어, 하나 있어. 뺍시다. 공 뺐다 게이드. 살렸네. 어 다행이다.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
루시아 와줘갖고 살았네. 어? 곰 죽이고?
아시다.
너네 곰 없잖아.
곰 죽이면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위에 타커인데? 위에 타커 내려온대.
잘해주었다, 친구.
이거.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어? 딜러 여기 두 마리?
오 나이스!
야 정말 좋아!
야 뭐야 이거?
와 정말 개나이스!
뭐야 이거?
와! 와 정말 뭐야?
이게 히오스?
오우 씨. 이게 히오스?
와 정말 타이밍 개 오져버렸네.
그니까.
나로
이게 히오스? 아 씨발 좆좆검 씨발.
이거 빨리 밀자. 우리 뭐라도 막 밀어두는 게 좀 급하다.
공성 공성. 호다닥 먹으면 먹을 수 있어.
<clears throat> 아 상황은 좋은데 포탑이 그렇게 좋질 않네.
균형을 바로 잡으리라.
어우 게임이 왜 이렇게 힘들어.
그는
시아탑 미리 먹어두고.
아, 적수사 곧 나오네. 얘네 막으러 오는 거 한번 잘라볼까요? 어차피 보다 아무것도 없는데. 요쯤 지나갈 것 같은데. 렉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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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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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어.
올 것 같은데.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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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야.
오케이. 궁 뺐어.
너무 멀어.
어? 그렇지.
도와줘서 고맙다. 아일랜드 부활하리라.
여기 미드 잡고 있어야겠어. 여기 잡고 있어야 둘 다 먹을 수 있거든. 나 여기 있어요.
요한나 궁 빠져갖고.
어?
어.
어쩔 수 없이 물어야겠다.
튀자, 튀자, 튀자.
됐다. 블랙홀 봤어. 됐다 됐다 됐다. 궁 뺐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좋아. 얘 이제 오딘 풀리잖아. 오, 제라.
아, 씨. 아, 너무, 너무, 너무 아까운데?
아씨. 아, 그래도 투사가 한 건 했네. 제가 본 맞고 갈게요.
음. 2대1 교환이면 나쁘지 않지. 어, 야, 다 잘해. 오늘 왜 이래?
200 가겠습니다.
기아가 정말 진짜 잘 쓰네.
어. 얘도 대류강 고치고 나머지 특성을 <laughs> 못 가진 않았어.
아, 진짜 대류는 완성하고 자결만 가면 돼.
어.
완성하는 과정이 족같아서 그렇지.
해야 할 일이 남았다.
내가 봐줄게. 근데 우리 둘 다 물리면 뒤지는데.
나도 감, 나도 감.
아, 이건 먹어.
어? 투사를 먹는다고? 이 와중에? 그거 맞아? 맞는 선택이야?
뒤에 이거 아나 노릴 수 있겠는데? 얘 그거 없죠? 오딘 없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다 못 맞췄. 빼야돼 빼야돼.
님들?
아.
몇 렙입니까?
뭐야, 어떻게 살았노?
<laughs> 어우. 맞아 그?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타워 상황 순식간에 역전했네. 이거
나 없어, 나 없어.
자꾸 곰으로 파밍할라 해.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공성? 그렇지, 나이스.
어, 나이스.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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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가.
아, 너무 클린해 게임이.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아, 이게 히오스지.
5인큐 그냥 혼쭐을 내줘야지 그냥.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어디서 좋은 것들만 싹싹 들고 오고 있어. 진짜 처맞으려고 씨.
아니, 퇴사야. 그런데 혼자 있다가 진짜 어? 목숨이 없어지는 수가 있어, 순식간에. 어?
우리 투사에 렉사를 갔을 것 같아.
에이, 미쳤다고 같겠어? 설마? 진짜 설마?
아, 아닌가? 시아탑 있어서 못 갔어. 아, 없구나 애초에. 안 보이는 이유가 <laughs> 없어서 그렇구나.
다이브 관대 깍잡으래. 난 사업 먹을까?
아, 싸움 뭐.
어, 야, 이거 약간 꼬였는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건 잡았지. 어려 우리 디아블로 괴롭히지 마. 죽은 척하기. 진짜 죽기. 진짜 죽기로 만들어 줍시다.
죽기, 죽기. 아, 말도 안 돼!
진짜 죽기.
죽기!
<laughs>
아, 이거는 windmill을 돌지 않을 수가 없다.
<laughs> 응, 안 죽어.
이거 빨리 치어리더의 춤을 보여주십시오. 빰, 아,
안 돼, 소용돌이에 막혔어. 아, 힘드네.
너무 고수들이야.
클린 게임 히오스.
야, 대류 0.1, 상위 0.1% K 다 쓰네, 저거 진짜.
<laughs> 완성한 것.
뭐 저런 놈이 다 있냐?